요즘 증권시장, 특히 단타나 차익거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투자 트렌드가 이렇게 다양해지는 만큼 대차거래라는 개념도 점점 중요해지고 있죠. 오늘은 키움증권 단축코드 천육십이와 관련된 대차거래 상위 십 종목을 주제로 알아볼까 해요. 사실 이 주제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대주, 공매도, 신주인수권부사채 같은 용어들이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하나씩 이해하고 나면 충분히 이득을 보는 투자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께서 이 글을 읽고 대차거래의 핵심과 상위 종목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투자 선택에 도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대차거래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 대차거래, 이거 꼭 알아야 하나요? 대차거래는 간단히 말해 주식을 빌렸다가 돌려주는 방식의 거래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히 공매도의 주요 수단으로 활용되기 때문이죠. 공매도는 주가 하락에서 수익을 노리는 전략인데 이를 실행하려면 대차거래가 반드시 필요해요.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대차거래는 현실적인 전략을 구사하는 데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대차거래 이슈가 부각되면 특정 종목의 변동성도 커질 수 있어서 시장 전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키움증권 같은 플랫폼에서는 투자 정보와 대차거래 데이터가 굉장히 유용하게 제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흐름을 읽고 이용하면 개인 투자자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글을 읽으시면 대차거래와 상위 종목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이 정보를 알아야 하는 사람들. 대차거래에 관심을 가져야 할 첫 번째 대상은 공매도 전략이나 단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에요. 주가 하락 여부에 베팅하거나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익을 보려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두 번째로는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장기적인 움직임을 파악하고 싶은 개인 투자자들이 알아두면 좋아요. 왜냐하면 특정 종목의 대차잔고 비율이 높아지면 이게 하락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전문가나 기관도 시장 리포트에서 대차거래 데이터를 자주 참고하며 방향을 제시하니 활용 가치가 높아요. 또 신주인수권부사채나 전환사채 같은 투자 상품에 관심 있는 분들께도 유용해요. 마지막으로 단순히 투자 공부를 시작하고자 하는 주린이들부터 고수까지 알아두면 큰 도움이 될 정보입니다. 삼. 대차거래의 핵심 원리와 데이터 분석. 대차거래는 기본적으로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빌려서 매도하는 시스템이에요. 빌린 주식을 팔고 나서 나중에 주식을 다시 사서 갚는 구조라 이해하면 쉬워요. 여기서 대주 주식을 대여해주는 것과 공매도가 연결되죠. 이를 쉽게 설명하자면 주가 하락을 예상해서 현재의 높은 가격에 팔아 차익을 얻는 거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국내에서는 무차입 공매도가 불법이라 대부분의 공매도는 차입 공매도로 이루어져요. 대차잔고 데이터를 보면 특정 종목이 얼마나 공매도에 활용되는지 파악할 수 있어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상위 십 종목 안에 포함된 주식들의 대차거래 과정은 단순히 거래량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주가 변동의 주요 요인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핵심은 이 데이터를 통해 시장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사. 대차거래 장점만 있을까? 단점도 알자. 대차거래에는 분명 좋은 점들이 많이 있어요. 우선 공매도를 활용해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지만 단점도 알아야 하는데요. 가장 큰 리스크는 공매도 비중이 지나치게 커질 경우 특정 종목의 주가가 급격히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특히 개인 투자자는 정보 접근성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보다 불리한 경우가 많아요. 또한 대차잔고 비율이 높은 종목은 갑작스러운 패닉셀이 나올 위험도 커요. 쉽게 말해 다른 투자자들도 대거 매도에 나서면서 추가로 하락 압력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대차잔고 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하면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져요. 즉, 장단점을 잘 이해하고 활용법만 안다면 리스크 관리가 수월해진답니다. 실제 투자에서 적용할 대차거래 팁. 그렇다면 대차거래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키움증권을 비롯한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대차잔고 비율을 꾸준히 체크하세요. 공매도 또는 대차 상위 종목의 비중이 크다면 이게 주가 하락 신호일 수 있어요. 둘째, 대차거래 종목 데이터와 기업 재무 상태를 함께 분석하면 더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셋째, 단기 투자자가 아니라면 대차잔고 비율이 높은 종목을 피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종목 선택 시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적이 있는지도 확인해 두세요. 시장에서 이슈가 된 종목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 관리에 필수예요. 대차거래와 관련된 정보는 단순히 투자 이상으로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돼요. 키움증권 단축코드 천육십이를 활용해 상위 십 종목 데이터를 분석하면 개별 투자 전략을 더욱 똑똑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대차거래의 장단점을 잘 분석해 활용하면 적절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겠죠. 공매도, 대여, 대주 등 복잡해 보일 수 있는 개념도 나누어 살펴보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도 시장의 흐름을 관찰하고 데이터를 잘 활용하면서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늘리는 지혜로운 투자가 되길 바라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물어보세요.